1절 43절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8장 41절에서 43절 함께 하도록 합니다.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그들이 주의 크신 이름과 주의 능한 손과 주의 펴신 팔의 소문을 듣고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믿고 따를 수 있다. 사람에게는 가장 큰 복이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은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사단은 어떻게 하라 그죠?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믿고 따르는 게 아니라 뭔가 다른 걸로 바꾸겠죠. 한 번에 바꾸면 들통나잖아요. 어떻게 바꿔야 돼요? 살살. 들통나지 않을 만큼만 바꿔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뭐를 추구를 하고 동원하기 위해서 사람에게는 뭐가 있어요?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편향되는 게 있어요. 자꾸 편향되고 뭔가 분리하려고 그러고 뭔가 편을 만들려고 뭔가 도당을 지으려고 그래요. 그런 성질을 이용하면 아주 쉬워요. 그러면 알아서 잘 가거든요. 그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옛날에 할렐루야 그 기도원에서 일주일에 한 달에 한 번씩 놀러를 가요. 이제 기도원에서는 한 달에 한 번씩 신앙교육이라고 그러고 우리는 놀러 가는 날이고 그날은 이제 공식적으로 쉰다 이렇게 생각하는. 가면은 자꾸 그래요. 대한민국 교회는 능력이 없다. 오직 우리 원장님에게만 능력이 있다. 할렐루야. <laughs> 아마 여기 어르신들 중에서 거기 안 가본 분들 꽤 있으실 거예요. 네. 그런데 이제 처음에 예수를 막 믿고 나서 얼마 안 돼서 그걸 접했기 때문에 잘 몰랐는데 한 몇 개월이 이제 말씀을 읽고 양육을 받으니까 아, 저거 완전 엉터리구나 이게 이제 보이는 거 있죠. 그래서 내가 엉터리라고 그랬더니는 사람들이 싫어해요. 왜 우리 원장님을 엉터리라고 하느냐. 이제 그 강한 뭐가 있는 거죠. 이제 결속력이라는 게 있는 것이 우리라는 이게 그게 복음을 대체를 하게 돼요. 항상 그래요. 언제든지. 그래서 전도운동이 항상 시들어지는 이유는 뭐냐면 꼭 그리로 가게 돼요. 저와 여러분들은요, 이제 어떤 것을 떠나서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에 합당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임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이 우리 아빠니까 아빠 대접을 하는 거죠. 그렇죠? 네. 엄마니까 엄마 대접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니까 하나님 대접을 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이유고 믿음의 근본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믿음에 든든히 서시게 되길 바랍니다. 자, 우리가 그 믿음이 섰으면 뭐가 있다고? 그러면 에덴 동산에 있다니까.
그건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 고난을 당할 수도 있어요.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다 그랬듯이. 자, 스데반이 복음을 전합니다. 뭐라고 전합니까? 하나님을 믿는 선지자들을 너희 조상들이 죽였지 않느냐? 그러니까 제대로 하나님 믿으니까 뭐 복을 받았어요? 죽임을 당했어요? 세상이 그래요. 교회가 그래요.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믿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주의 이름을 안다. 이름이 뭡니까? 라고 묻죠. 그러니까 뭐라고 말하죠? 출애굽기 3장 14절인가요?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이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창조주라는 뜻이죠. 그렇죠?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구세주라는 뜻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 예수, 구세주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주의 이름을 만민이 알게 해달라고 했던 것은 뭘 말입니까? 세상 모든 민족이 여호와가 창조주이심을 알고 그 이름에 합당한 뭘 돌리게 해달라? 경배, 경외하게 하옵소서. 누구처럼? 이스라엘처럼. 이스라엘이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배웠으나 죽지 않았다. 하나님을 봤다는 거, 안다라는 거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여호와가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시고 세상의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걸 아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서론적으로 먼저 뭘 보면 됩니까? 만물을 창조하시죠. 예. 창조하신 이유와 목적이 어디에 있겠어요? 창조하신 목적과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이사야서 보니까 43장에서 21절, 내가 이 백성을 지었나니 이 백성으로 하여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예배받기를 원하셨어요. 자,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게 있죠. 뭘 준비하셨습니까? 창세기 2장 9절 17절. 2장 9절에 뭐가 나오죠? 동산 중앙에 뭐가 있더라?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한 나무가 있더라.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무슨 말입니까? 선악을 안다라는 것은 야고보서에 보니까 4장 11절 12절 하나님이 된다라는 말. 선악을 안다라는 로마서에 보니까 14장 4절에 뭘 안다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뭡니까? 선악과를 주는 것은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주신 것처럼 표식이라. 무슨 표식이죠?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는 표식이라. 그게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걸 복음이라고 그래요. 그렇죠? 예.
실패했어요. 실패하니까 뭐합니까? 실패하니까 하나님께서 길을 주십니다. 여자의 후손이죠. 창세기 3장 15절. 이 언약을 이룰 때는 누구를 불렀습니까? 아브라함을 부릅니다. 물론 아브라함을 불러서 나중에 이름을 개명을 시켰죠. 자, 이때부터 뭐가 되죠? 이제 이때부터 나뉩니다. 이방인, 이스라엘. 하나님을 아는 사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이때부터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에게는 뭐합니까? 사도행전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17장 30절에 지나간 세대는 뭐 했다고요? 간과했다, 봐줬다라는 거예요. 지나간 시대는. 14장에서 뭐라고 그럽니까? 16절에서도 마찬가지 얘기를 하고 있죠. 에베소서 3장 5절에 뭐라고 그럽니까? 이전 시대에는 사도들에게 보여준 것처럼 보여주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나 이스라엘이 뭐였어요? 이스라엘 자체가 하나님을 보았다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게 했죠. 그래서 이들에게 뭘 요구합니까? 이제 그래서 이들에게는 경외를, 경배를 이걸 요구를 하죠. 그것이 신명기 28장, 레위기 26장에서 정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여자의 후손을 주고 아브라함을 그 언약을 이룰 자로 불러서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으로, 이들은 아직 모르잖아요. 그러면은 이들이 멸망하기를 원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 시대에 안 태어난 것만 해도 감사해야 돼요. 진짜. 그것도 이 시대에 또 대한민국 태어난 것도 감사해야 돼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병에 걸리면, 유행병에 걸리면 공짜로 치료해 주잖아요. 물론 저와 여러분이 세금을 내서 그러겠지만은. 이제 이 은혜에서 한 발짝 물러나 있는 이방인을 위해서 뭐 하는 거죠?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가장 지금 이들에게 필요한 건 뭡니까? 가장 필요한 것은 이스라엘 여호와가 하나님이심을 아는 거예요. 그리고 믿는 게 최고의 복이죠. 그것을 위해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 그것을 위한 중보의 기도가 있는 것이죠. 어떤 중보 기도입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것. 하나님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믿는 것. 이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동기와 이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덴에서 뭐가 가득했다고 그랬어요? 우상이 가득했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그 지역에는 뭐가 가득해야 돼? 우상 숭배했으니까 당연히 재앙과 저주가 가득해야겠죠. 그러면 그거 해결자로 그리스도를 제시했어요? 안 그러면 창조주로 제시했어요?
중요한 내용이에요. 상당히 중요해요. 우리는 마음을 열고 성경은 성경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성경을 성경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잘못된, 저도 이제 오늘 이 자리를 빌어 제가 사과하는 것은 여러분에게 아덴의 전도가 실패한 전도라고 했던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제가 드려요. 죄송하다고. 솔직히 목회자로서 좀 자격이 없는 그런 부분이었어요. 점검도 안 해봤어. 점검도 실은 안 했어. 그러고 이제 월요일날 새벽에 기도를 하는데 한 사람, 모두 다 떠나도 너는 하나님을 믿겠네. 왜 믿을래? 하나님이시니까. 깜짝 놀랐어요. 그래, 내가 믿는 이유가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을 내가 복받은 자가 맞구나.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지 다른 이유가 이제는 없는 거예요. 전에는 그렇지 않았을 수 있죠. 근데 어떤 분은 간증을 들었어요. 그날 불교 신자였어요. 불교 집안에 시집을 갔어요. 할머니랑 시어머니랑 같이 산천초목을 다 그렇게 아름다운 그걸 즐기면서 불공을 드리러 다녔죠. 먹고 살아요. 근데 동생이 찾아오는 거예요. 혼자 오는 게 아니에요. 교회 집사들 데리고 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동생이 오는데 혼자 오는 게 아니라 교회 성도들 데리고 온다. 분위기 어떻겠어요? 동생이 참 결기 있는 사람이에요. 대단히 결기 있어요. 저는 그걸 보면서 아, 동생이 대단히 결기 있는 사람이구나. 한두 번 온 게 아니어서 계속 오는 거야. 그러면 그들이 오며 가며 계속 기도하겠죠. 그 결과 아니 주변에 만나기만 하면 자기 교회를 가재 사람들이. 이게 복이래 이 사람한테. 그 이제 누구 교회를 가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왜? 아니 주변의 사람들이 자기만 보면 자기 교회를 가자라는 거라. 그래서 이제 포기를 하고 그때는 이제 그러면 하나님 저를 아무 교회나 하나님 원하는 교회를 인도해 주세요. 그러고 이제 교회를 갔대. 그러고 교회를 가서 새벽 기도를 매일 하는데 어느 날 사도행전 17장 24절 25절 말씀이 딱 떠오르더래. 만물을 지으시고 주재하시는 이, 만물에 호흡을 주시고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이. 그런데 나는 이분을 그렇게 알지 못했고 그렇게 합당한 예배도 드리지 못했고 감사도 하지 못했고 나는 그분이 주신 그 모든 걸 가지고 불공을 드렸고, 그걸 딱 깨닫는 순간 회개가 나오더래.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그 순간부터 그 이후로 구름 위를 나는 삶을 살고 있대요. 그 회개가 이루어지는 날 이후로. 그러니까 달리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을 믿은 거예요? 그래, 17장 24절 25절 말씀대로 만물을 지으신 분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분은 하나님이에요. 그렇죠? 지금 누가 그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솔로몬이 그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솔로몬이.
두 번째 무슨 기도를 합니까? 내가 지은 이 성전이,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가진 이 믿음처럼 저의 믿음과 같이 저들도 이 성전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일컬어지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예수의 대속과 부활, 이 믿음을 갖게 해달라. 그러니 솔로몬의 이 기도가요, 보고 있으면서 아, 참 대단하다. 이 대단한 인물이 타락했다는 건 더 대단하다. <laughs> 볼 때마다 갈등되는 인물, 이처럼 대단한 인간이, 이처럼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알았던 인간이 어찌 저렇게 타락을 할 수 있을까? 아, 그것이 풍요로움의 결과구나. 풍요로움의 결과, 이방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는 결과구나. 우리 청년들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배우자를 얻고 그거 이상 다른 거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지. 자, 그럼 본론을 가봅시다. 자, 모든 사람의 본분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본분이다. 자, 그러면 이제 봐봐요. 왜 이게 본분인지. 바울의 전도를 봅시다. 누가 역사하셨죠? 사도행전에 보니까 9장 15절에서 16절에 하나님이 글을 쓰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꾼이에요. 글을 통해서 뭐가 이루어졌죠? 디모데후서에 보니까 3장 16절에 성경을 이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의 전도는 누구 어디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장이죠. 마태복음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씀합니까? 무슨 말할지 걱정하지 말라. 너희 속에서 말하시는 이는 너희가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이시니라. 그 성령께서, 자, 어디에서 전도를 합니까? 지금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주로 유대인 또 경건한 자들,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을 말이에요. 이들에게는 사도행전 2장에서도 보여주고 2장 31절에서 32절인가요? 2장 이제 14절부터인데 실은요 36절까지. 그리고 이제 뚝 뛰어넘을게요. 베드로 거 빼놓고 13장으로 갈게요. 13장은 제가 이제 보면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한 가장 대표적인 내용이 나오는 것이 13장에 누구를 향해서요? 이방인을 아니라 유대인을 향해서. 거기서도 마찬가지 말이에요. 31절에 32절에. 그런 다음에 28장으로 갈게요. 20절이죠. 뭐라고 그럽니까? 이스라엘의 소망에 관한 일로 내가 핍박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스라엘의 소망이 뭐죠? 예수, 메시아, 그의 부활. 그 부활의 소망 때문에, 그것 때문에 받는다, 이렇게. 그러니까 유대인을 향해서는 뭘 말합니까? 성경을 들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들어서 항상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부활하셨다를 증거를 했어요. 자, 그러는데 하나님이 바울을 쓰실 때 이방인을 향해서는 어떻게 하셨느냐?
아덴이죠. 사도행전 17장이죠. 16절에서 31절까지. 여기서는 다른 거 안 해요. 창조주를 얘기를 해요. 따라서 너희가 창조주께 돌아와야 된다. 우상, 나머지는 다 우상이다. 증거가 뭐냐? 여호와가 창조주라는 증거. 예수의 부활을 들어요. 그래서 24절, 25절 대표적인 구절이고 30절, 31절이 그렇게 돼 있죠. 가장 교과서적이다. 증거가 있느냐? 있죠. 로마서이죠. 누구도 여기에 대해서는 시비 걸 사람 단 한 명도 없어요. 그런데 로마서 1장에서 18절에서 몇 절까지? 36절까지입니까? 2장 16절까지 뭘 전하고 있죠? 이방인을 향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보이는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않는 게 죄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않는 것. 창조주를 창조주로 섬기지 않는 것이죠. 아덴에서의 전도의 내용과 로마서 1장에서 전도의 내용이 교리의 그 내용이 같아요, 틀려요? 같죠. 아덴의 전도는 완전한 하나님의 역사였어요. 완전한 하나님의 역사. 로마서 1장에서 증거를 다시 보여주고 있죠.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죠. 같은 내용으로. 이방인을 향해서 이렇게 뭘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말하죠. 네. 증거를 뭘 들습니까? 그걸 부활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얘기는 무슨 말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내용이 뭐야 됩니까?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저와 여러분의 믿음은 한 가지예요. 전도서 12장 1절. 너는 너의 청년의 때가 지나기 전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그랬어요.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그랬어요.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여호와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하나님으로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그러면 예배는 뭘 말합니까? 역대상입니다. 16장입니다. 29절이죠. 뭐라고 말합니까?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라 그랬어요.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 창조주에게 합당한 영광을 돌리라. 시편에 말하면 29편이죠. 2절이죠. 뭘 돌리라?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그에게 예배할지어다 그랬어요. 거룩한 옷은 뭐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외에는 우리를 거룩하게 할 수 없어요. 그분의 이름에는 우리가 주께로 나갈 수가 없어요. 거룩한 옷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자, 시편 96편이죠. 몇 절인지 잘 기억이 안 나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8절. 자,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예물을 가지고 그분 앞에 예배할지어다. 예물은 뭐죠? 우리가 들고 가는 예물은 뭐예요? 제물이 뭐죠? 우리가 들고 가는 제물이 대속의 양을 들고 가죠. 예수를 들고 가야 돼. 그분이 십자가 대속 그거 하나를 붙들고 나가야 돼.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믿음이 뭡니까? 그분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것. 오직 예수만이 우리에게는 구원의 길임을 고백하며 그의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것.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이렇게 세워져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믿었어요. 안 그러면 사람 뭐 때문에, 또 일 때문에, 안 그러면 관계 때문에, 안 그러면 내 유익 때문이에요. 그렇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믿었으리라 확신을 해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이래야 되는 거예요. 솔로몬이 구했던, 아브라함한테 얘기했던 모든 족속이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솔로몬이 그 족속을 위해서 모든 일을 위해서 오늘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쓴 일꾼들이 이와 같이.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은 여호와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고, 그 이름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오직 예수를 의지해서 우리가 뭐에 사는 겁니까? 이제 믿음의 소망에 사는 거. 사도행전 28장 20절. 이스라엘의 소망, 하나님을 만난 자들의, 하나님이 여호와임을 아는, 여호와가 하나님을 아는 자들의 소망이 뭐라고요? 그게 부활이. 그래서 이 부활에 서는 걸 뭐라고 그럽니까? 히브리서에서 6장 19절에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가장 확신이다, 든든하게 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뭘 구해야 됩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이사야 6장 9절 10절에 볼 것을 볼 수 있는, 들을 것을 들을 수 있는, 틀린 것은 틀렸다고 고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 앞에 무슨 심령이요? 예, 순전한 심령이 필요하겠죠. 이제는 순전한 심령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일은 우리 힘으로 하기 어려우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마귀가 어떻게 된다고요? 마귀 떠나간다고 그랬어요. 귀신이 귀신의 증거를 줘요. 그래가지고 영적 문제도 해결해주고 육적 문제도 해결해주고 그렇죠. 목적은 뭐죠? 하나님을 그렇게 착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으로 착각시키는 거예요. 아, 그래도 괜찮지 않냐 이거죠. 괜찮죠. 근데 나중에 어떻게 돼요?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타락해 있어요.
그 시간 지나면 타락해 있어요. 그냥 타락되는 거 아니에요. 그 시간이 지나면 타락되게 돼 있어요. 그때는 해결되니까 그 간격이 있죠. 지금 이제 우리 4시까지 자궁문이 안 열리면은, 열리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 수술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고민하다가 참 힘들겠다. 옛날 생각이 나요. 은영이 19년 전이요. 내가 그때처럼 막 그런 게 있겠어요, 없겠어요? 내가 어떻게 다섯을 낳았지? 참 용기도 대단하다. <laughs> 지금은 그렇다니까는요. 그때는요, 당연했어요. 더 갈 수도 있었어요. 지금은 아니에요. 달라졌어요. <laughs> 기억도 안 나요. 언제 낳던 시간이? 몰라. 은영이를 돌려보는 게 처남이랑 같이 돌려보는 시간이 10시인가 10시 반인가 돼. 그러고 몇 시간을 나중에 새벽 한 뭐 근데 언제는 지금 1시 20분 몇 분 이렇게 기억하더라고. 저 전화 시간은 기억을 해. 우리는 그것도 가물가물해. 그때 당시에 그 아이를 낳고 그래서 그걸 잊어버릴 수 있냐고요. 천천만만의 말씀 다 잊어버렸어. 문제가 해결되는 순간은요, 그래요. 그러나 그 다음에는 다른 걸로 그 문제 해결의 감동을 뭐 해야 돼? 채워야 돼요. 그래서 우상으로 가고 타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같이 못 가겠다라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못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힘으로 됩니까? 안 됩니다. 오직 이 능력 속에 있어야 됩니다. 오직 이 능력 속에. 그러려면 뭐 해야 됩니까? 그러려면은요, 언제나 저와 여러분의 삶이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기도 가운데 있어야 돼요. 예. 그러면서도 뭡니까? 꼭 바리새인처럼 할 필요가 있어요. 시간. 이유가 있어요. 우리 시간 안 정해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어느 날 흐지부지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바리새인 다 틀린 거 아니에요. 그건 형식은 좋은 거예요. 너무 그렇게 매져 그것이 자랑이 되고 그것이 자부심이 되고 그것이 복음이 되면은 이제 문제가 되겠죠. 그러나 우리는 그러진 않을 것이니까. 그럴 수도 있겠죠. 항상 깨 있어야겠죠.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받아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 부활의 소망에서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뭐가요? 내 10년 가운데 가정에 내가 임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흑암의 세력이 꺾이고 떠나가서 믿는 자들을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복음의 증인이 되고 다시 우리는 주의 언약을 이루는 전도자로서는 아름다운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부르셨고 또 여러 가지 형태로 부르셨으나 모든 그 부름 가운데 있는 결론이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셨으니 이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그의 이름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삶으로 서게 하여 주시고, 이로 말미암아 가는 곳마다 흑암의 세력이 무너져 대적의 진이 무너짐으로 생명을 살리고 다시 이런 주의 언약을 이루는 주의 일꾼으로 세워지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며 일생을 지켜주시기를 그리스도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와 독생자 예수를 죄인을 위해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지금도 죄인을 생명과 의와 영화의 길로 인도하시는 성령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예수의 대속과 부활의 증인으로 서서 모든 이들을 만민이 여호와를 알게 하여 재림의 성취 주역으로 마지막 주자로 서게 될 우리 모든 성도들과 가정과 가문과 산업 현장 위에 전 세계에 흩어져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의 아름다운 발걸음 위에 함께하는 후대들의 예배자의 전도로 중직자로서의 복음의 진로 위에 교사로, 찬양대로, 방송실로, 주보로, 청소로, 차량으로 섬기는 모든 헌신자들의 아름다운 헌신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